개인적인, 자, blind spot인데요. Blind spot이 이제 맹점이란 표현이야. 이 맹점이라는 게 내가 아는 점이란 얘기야? 아니면 내가 모르는 점이란 얘기야? 내가 간과하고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의 맹점은 아, 뭐뭐입니다. 동사가 되겠죠? Area, 지역입니다. 라고 해도 되고요. Area가 이제 명사로다가 지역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부분이라는 뜻이 있어요. 부분입니다. That부터 가로 열게요. 자, that의 성격을 보게 되면 역시 문장과 문장을 연결을 시켜주는 접속사의 역할과 동시에 are라는 거에 주어가 되고 있지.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고요. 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앞에는 area를 꾸며줄 겁니다. 자, 계속 할게요. 아, 그것들은 visible, 눈에 보이는 부분입니다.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는 보여. But 하지만 not to you, 너에게는 아니야. 그래서요, 지금 to others 밑줄 그어볼게요. To you 밑줄 그어보세요. 그 앞에 이제 여기에 생략된 게 뭐냐면 이 not, not 앞에는요, that are not 뒤에 visible이 생략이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지금 이런 거 이제 생략은요, 같이 같은 문장에서 반복되는 부분, 똑같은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생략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에게는 눈에는 보이지만 너에게는 보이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입니다. 됐죠? 옆에다가 적으세요. 이거 정의죠. 이 맹점에 대한 정의가 되는 거야. 맹점의 정의가 뭐야? 개인적인 맹점은 뭐야? 다른 사람에게는 보이지만 나에게 보이지 않는 거지. 그죠? 이거 어떤 내용인지 알지? 이건 좀 쉽겠다. 그 발달적인 그 도전은, 어려움들은, of부터 밑줄게요. Blind spot의 그 어려운 점들은, challenge가 도전이지만 영어에서의 그 challenge는 선생님 뭐였어? 어려움, 장애물이라 그랬지? 그 발달적인 어려움은요, of blind spot, 맹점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은 is that 이하입니다. 자, that 앞에서 끊어주세요. 이제 that이 나와서 이제 새로운 주어 동사가 나오겠네요. You, 여러분들이 don't know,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What you don't know. 네가 모르는 것을 네가 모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무엇을 모르는지 너는 모른다는 얘기야. 너의 맹점이라는 게, 맹점의 진짜 가장 어려운 점이 뭐냐면 알면은 고칠 수 있겠는데 너에게 부족한 점을 네가 안다는 얘기야, 모른다는 얘기야? 모른다는 얘기지. 자신은 모른다는 얘기야. Like that area. 자, 그 부분처럼. 이때는요, 뭐뭐처럼이라고 할게요. like를요. 뭐뭐처럼. 어, in the side mirror of your car. 아, 아, 슬라이드가 아니라 너의 차의 사이드 미러구나. 너의 차의 사이드 미러 안에 있는 그 지역처럼. Where부터 가로 열자. 이 where가 꾸며주는 부분이 누구냐면요, 이 area를 꾸며줄 거예요. 이게 뒤에서도 이렇게 꾸며주네. 너 차의 사이드 미러에 있는 그 지역처럼. Where 거기는요. You can't see. 너는 볼 수 있다, 볼 수 없다. 너는 볼 수 없어요. That truck. 트럭을 볼 수 없어요. In the lane. 자, lane은요, 차선이라는 표현입니다.
차선이요?
차선, 차선. 선이 lane이야. 아, 야, 니네들 그 수영할 때 있잖아. 일 번 라인이 아니야. 일 번 lane이야. 이 번 lane이고. 알고 있지? 라인이라고 이거 아니지? 그 상식이지? 그 lane이야. Next to you. 너 옆에 있는 차선을, 차선에 있는 트럭을 너는 볼 수 있다, 볼 수 없다? 볼 수 없는 지역처럼. 아, 니네 이거 모르는구나. 이렇게 보면은 아, 그 뭐라 그러지? 사이드 미러가 옆에 이렇게 날개처럼 펼쳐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 보면은 어느 순간 안 보이는 구간이 있어. 분명히 차가 안 보여. 근데 이 예전 차는, 요즘 차는 잘 보여요. 그래서 내가 차선을 꺾으려면은 뒤에 와 있어. 그럼 사고 나 안 나? 나. 그 저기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처럼 이거야. 그것처럼 개인적인 blind spot은 can 쉽게 be overlooked 했습니다. 여기 형광펜 밑줄게요. overlook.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 단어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간과하다라는 표현이야. 무슨 뜻이라고?
음.
간과할 수 있는 거야? 간과되어질 수 있는 거야? 간과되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되겠죠. You, 여러분들은 아 완벽하게 unaware, 모르고 있기 때문이야. 그들의 presence, 존재를 모르고 있기 때문이야. 이 트럭처럼, 보이지 않는 트럭처럼 존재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됐지? 야, 니네 이거 안 해봤나? 갈게요. 어, they, 그들은, 자, 그들은요, 이제 맹점이 될 겁니다. 이 맹점들은 can be dangerous, 똑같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as well, 또한 위험할 수 있어요. 그치, 우리가 차선 바꿀 때 차가 보이지 않았으면 위험한 것처럼 똑같이 또 위험할 수도 있는데 그 트럭이, you부터 가로 열고요. You don't see? 아, 그 트럭. 네가 보지 못했던 그 트럭? 이렇게 의문 정도 된 거야. It really there. 이것은 거의 분명히 있어. 여기서 트럭은요, 내가 보지 못했던 나의 맹점인데 분명히 내가 보지 못했지만 거기에 분명히 있다 해서요. 좀 은유적인 기법을 쓴 것 뿐입니다. 자, 요거 우리 많이 했던 거죠? 따라해봐. So 동사지. 따라 so do 나도 기억나?
조루.
마찬가지란 표현이야. 마찬가지야. 너의 맹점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여기 형광펜 밑줄 그으세요.
어디요?
So are you blind지. 이렇게 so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요. 주어가 이렇게 뒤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마찬가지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너의 blind spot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할 거예요. Just because, 단지 you, 네가 don't see, 보지 않았기 때문에 them, 그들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doesn't mean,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They, 그들이 can run over. 자, run 동그라미 치세요. over 밑줄 그으세요. run over면 치다는 표현이야. 아, 그러니까는 네가 보지 않았다라고 해서 그래서 그것이 너가 그 너 너를 그냥 지나칠 수 있다, 지나칠 수 아니 그러니까 너를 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야. 이해됐지? 자, 이 문장이요. 되게 많이 나오네. 그 저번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나왔던 건데 삼월달 모의고사에도 나왔던 건데 because부터 가로 열고요. them에서 가로 닫아봐봐. 사실은 이 because가 아니라 원래 문장은 that이어야 돼요. because 대신 that을 써야 돼. 네가 그들을 보지 못한다라는 것이 네가 그들을 너 그, 그들이 너를 칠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야. 이렇게 해석하는 건데 이렇게 구어체에서 뭐를 의미를 강조, 이유의 의미를 강조하시면 that 대신에 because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번 시간에 한 번이 그 삼월달 고일 모의고사에서 한 번 나왔었거든. 근데 여기서도 또 나오네. 앞으로 이제 계속 나올 건가 봐요. 계속 읽어볼게요. 그래서 음, this is where, 바로 여기에요. 끊어주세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This is where 하면 바로 여기입니다. You need, 네가 필요라는 부분입니다. To enlist. 자, 그래서요, enlist에 밑줄 긋고요. enlist가 뭐냐면은 위에다가 적을게요. 도움을 요청하다라는 표현이야. 도움을 구하다, 요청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네가 도움을 요청할 필요가 있는 구간입니다. Of others, 다른 사람의 도움을 구할 필요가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럼 이 글의 제목은 뭐야? 맹점은 일단 우리가 볼 수 있다, 볼 수 없다. 볼 수 없는데 우리가 보지 못했다라고 해서 문제가 안 되는 건 아니란 얘기지. 그럼 그 맹점을 볼 수 있는 누가 필요하다? 사람이 필요하다는 얘기지. 주제는 나온 거예요. 위에 맨에서 적으세요. 이십이 번 옆에다가 자신의 맹점을 인지하도록, 자신의 맹점을 인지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필요. 자신의 맹점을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을 필요. 이해됐죠? 자, 주제는 이미 나왔고요. 그러니까 주제문 이제 밑에서도 또 주제문이 나오네요. You, 여러분들은요, have to develop, 발전시켜야 됩니다. 그 크루를요. 자, 크루는요, 동료라고 할게요. 동료. 원래 선원이라는 표현인데 동료를 하세요. Of special people, 특별한 사람의 그 동료를 발달시킬, 발달시켜야만 합니다. 콤마 동그라미 치세요. 동격의 who가 되게, 두 people이 되겠죠. who부터 가로 열고요. 이러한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Be willing to가 기꺼이 뭐뭐하다라는 표현이니까 기꺼이 hold up, 뭐 할 수 있는 거? 잡아줄 수 있는 사람들, 그 거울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고 또 어떤 사람들? Who not only 동그라미 칠게요. Not only 나왔으니까 분명히 뒤에 but also가 나올 거야. 그치? But 이렇게 하는 거야.
Also 이러한 사람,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고 또한 know, 잘 알고 있는 사람이야. You well, 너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야. 충분히. 여기서 enough에서 끊어주세요. To see 밑에다가 뭐뭐 할 정도로 이렇게 적으세요. enough to 뭐뭐 할 정도로. 그 트럭을 충분히 잘, 아, 그러니까 잘 볼 수 있을 정도로 너를 잘 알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but 또한 who 그 사람은 또한 care 돌보는 건데, 자, enough에서 끊어줘. 충분히 잘 돌봐주는 거예요. 너에 대해서. 뭐뭐 할 정도로 to let의 밑에다 또 적으세요. 뭐뭐 할 정도로. 이렇게 enough to 구분을 해석할 때 이때 to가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뭐뭐 할 정도로, 정도로 해석하거든요. You know that is there. 아, 이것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it이 가리키는 트럭이 되겠지. 트럭이 거기 있다는 것을 네가 알 정도로 너에 대해서 충분히 너를 충분히 잘 돌봐주는 사람. 트럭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알게 해주는 사람, 있는 사람, 그리고 거울을 잘 들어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에요. 됐습니까? 이러한 사람들을 키울 필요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요, 전체적인 지문의 내용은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지문이 나오면 애들이 되게 쉽게 풀 수 있을 건데, 자, 여기서 형광펜 잠깐 들어보세요. 이런 거를 구분해내면 조금 더 쉽거든요. 자, 여기에 핵심 소재는요, blind spot이에요. Blind spot에 밑줄 그어보세요. 두 번째 문장에 보면요, what you don't know. 여기 맨 끝에 있죠. 네가 모르는 것, 네가 무엇을 알지 못하는지는 그게 바로 맹점이라 그랬지. 자, 그리고 그 밑에 줄에 where you can't see 밑줄 그으세요. 네가 볼 수 있는 거, 볼 수 없는 거. 트럭을 볼 수 없는 거. 이게 바로 맹점이 되는 거야. 그 밑에 they에 동그라미 치세요. 그 밑에 they can be에서 they에 동그라미 쳐. 이것도 역시 맹점이 되겠지. 맹점은 똑같이 위험해요. 선생님이 지금 동그라미 친 거는 네가 보지 못하는 것이니까 맹점, 맹점, 맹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이해됐지? 이런 걸 좀 구분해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됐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지문이 만약에 문법 문제로 나오면 조금 어려울 것 같거든. 왜냐하면은 지금 밑에서부터 한번 해볼까? 여기 아니다. 이거 문법 할 때 한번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죠. 자, 이십삼 번 가볼게요. 삼 번. 자, 요것도 되게 편한 지문이네요. 가볼게요. 아이들은 주어 표시해줄게요. whose부터 가로 열자. 그들의 행동이 out of control까지 가로 닫자. Out of control 밑에다가 이렇게 적을게요. 어, 음, 통제에서 벗어난 이란 표현이야. 통제에서 벗어난. out of니까.
야, 통제에서 벗어났다는 얘기는 통제가 되는, 통제가 안 되는. 그치. 통제가 안 되는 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보면 될 것 같고요. 통제가, 그들의 행동이 통제가 안 되는 그 아이들은 improve, 동사 표시, 개선됩니다. 개선시킵니다. 끊어주세요. 언제 개선되냐면 분명한 제한이 있을 때 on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에 분명한 제한이, 분명한 제한이 are set. 여기서는요, 이때 set이 피피의 구문이에요. 그래서 are 피피, 그러니까 be set이 이제 설정되다라는 표현이야. 이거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행동에 대한 제한이 설정되어졌을 때 개선이 되어지고 and 세모치고요. 그리고 enforced 되어졌을 때, enforce 하면요, 시행하다라는 표현이니까 ed니까는 강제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강제되어지고 설정이 되어졌을 때 이때 개선됩니다. 그치, 이게 맞지. 애새끼들 망나니처럼 막 하고 있으면은 무서운 사람이 막대기 들고 뚝배기라도 깨줘야지 말 듣잖아. 그지? 요즘은 너무 안 때려. 하지만 네모 칠게요. 하지만 부모님들은 must agree, 동의해야 됩니다. on 뭐뭐에 대해서, 이때 on이다 적으세요. 뭐뭐에 대해라고 적어. 이거에 대해서 동의해야 돼. 어디에 그 제한이 will be set, 설정되어질지를, 그리고 어떻게 이것이 강, 그 어떻게 이것이 시행될지를. 자, 그러니까 부모님이 동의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 어디에 제한을 두어야 될지. where에만 동그라미 쳐. 어디에 제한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how에 동그라미 쳐. 어떻게, 방법. 그러니까 그 제한을 둬야 될 장소와 그리고 그 제한이 어떻게 시행되어져야 되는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겠네. 이 두 가지가 핵심 소재입니다. 넘어갈게요. 그 제한과 그리고 그 결과는요. consequence가 결과 표현이죠. 그 결과는 breaking the limit. 그, 그 제한을 깼을 때, 그러니까 규칙을 어겼을 때 그 결과와 그 제한은 must be, 반드시 뭐뭐여야 한다는 표현이죠. 반드시 presented, 제시되어져야만 합니다. To the child, 그 아이들에게 제시되어져야만 합니다. 아, 그 제한과 결과가, 결과, 뭐에 대한 결과? 내가 제한을 걸었어. 근데 그 약속을 안 지키고 그 제한을 깨뜨렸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아이들에게 뭐야 돼? 제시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이해됐지? 그 enforcement는요, 이거 시행이라 그랬죠? 강제하는 시행이야. 시행은 그 제한의 그 강제적인 사항들은 should be consistent. 자, consistent 하면요, 일관성 있는 이란 표현이에요. 요거 형광펜 밑줄 그을게요. consistent 하면요, 일관성 있는.
그리고 firm 하면요, 이거 확고한이라는 형용사예요. 이때는 회사가 아닙니다. firm 확고한이에요. 그러니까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확고해져야만 합니다. 시행은요. 음, too many, 너무 많은 제한들은요. are difficult, 어려워요. To learn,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And 세번 칠게요. 그리고 아마도 spoil, 망칠 거예요. 그 보통의 발달을요. Autonomy. 자, autonomy는요, 자율성이야. 그러니까는 이건 이제 그 너무 제한을 너무 빡빡하게 너무 많이 두다 보면은 배우기가 너무 어려워, 너무 많은 제한을 배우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 그리고 보통의 그 자율성에 대한 autonomy, 자율성에 대한 발달을 뭐 할 거야? 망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요, 좀 어느 정도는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겠네. 그 제한은 must be 되어져야만 합니다. Reasonable, 합리적이어야만 해. 끊어주세요. In terms of 형광펜 밑줄 그으세요. 자, in terms of는요, 뭐뭐랑 뭐뭐 뭐, 뭐뭐라는 점에서 또는 뭐뭐의 측면에서 이렇게 하자. 뭐뭐의 측면에서 뭐뭐랑 관련하여 이런 표현이야. 나, 아이들의 나이에 관련해서 합리적이어야만 합니다. 그치? 자, temperament 하면요, 성질이야, 성질. 뭐라고요? 성질, 기질. 애 성격에 따라서도 좀 달라져야 돼. And 세모 치고요. 그리고 발달의 수준에 대해서도 좀 달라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순성이한테 야, 이거를 내일까지 빨리 해! 라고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한 달은 줘야 돼. 성질이 느린데 어떡해요. 빠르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지? 자, to be effective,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둘 다, 부모님 둘 다 and 또는 다른 어른들이, 집에서 다른 어른들은 must enforce, 시행해야 됩니다. 그 제한들을 시행해 줘야 돼. 아, 부모 모두가 시행해야 됩니다. 한 사람은 야, 준성이 공부해라 이렇게 하는데 엄마는 하지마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지. 같이 시행한다는 얘기지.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여기 별표 치세요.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얘기가 뭐냐면 부모님이 둘 다 하지 않으면이 되겠지. 그렇지 않으면요. Otherwise가 무슨 뜻이라고요? 그렇지 않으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둘 다 집에 있는 어른들이 이렇게 제한을 같이 시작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아마도 효과적으로 뭐 할 겁니다? Split 할 겁니다. 떼버리다는 표현이야. Split가요, 쪼개다라는 표현이야. 쪼개다. 적으세요. 쪼갤 겁니다. 그 부모님을 쪼갤 거야. 도끼로? 아니죠. And 세모치기요. 나누게 될, 부모님을 나눌 거고, 그리고 seek to 하면요, 추구하다, 찾다라는 표현이야. 추구할 겁니다. 뭐를 추구할 거면 시험을 추구할 거야. 그 제한의 시험을 할 겁니다. 뭐를 가지고? 좀 더 indulgent. 자, indulgent에 빨리 밑줄 그을게요. Indulgent 하면요, 멋대로 구는 이란 표현이요. 멋대로 구는, 좀 더 멋대로 굴면서 제한을 뭐 할 거야? 테스트할 겁니다. 부모님을요.
아, 멋대로 하게 해주는 부모님이구나. 멋대로 하게 해주는 부모님과 함께 그 제안을 할 거야. 아빠는 안 되는데 엄마랑은 되니까 엄마한테 조금 조금씩 할 거란 얘기야. 니네들이 이제까지 해왔던 그 짓을 할 거란 얘기야. 그렇게 해봤어, 안 해봤어? 집중하세요. 자, 그렇지 않으면 그 아이들은 효과적으로 부모님을 쪼갤 거고, 그리고 추구할 거야. 좋아할 거야. 뭐 하려고 할 거야? 테스트, 시험을 해보는 것을 추구할 겁니다. 그 제안을요. 누구랑? 좀 더 멋대로 구는 부모님과 이렇게 한 거야. 얘네들이 그래서 엄마를 만만하게 보지, 보았던 게 이런 것 때문인 거지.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 더 효과적이라면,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punishment, 체벌이죠. 벌이에요, 벌. 벌은요, must be brief, 간결하고, 그치, 뚝배기 딱 깨면 되는 거야. 오늘 간단해. 간결하고, 그리고 연결되어야 합니다. 직접적으로 to a behavior, 그 행동과 뭐 해야 된다? 직접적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이런 거 갖고선 얘기하는 거야. 학생 인권 조례 이런 거 안 하잖아. 학생의 인권이 뭐 있어? 그냥 인권인 거지. 왜 학생 인권이야? 왜 따로 봐? 선생님은 인권 없어? 애들이 그래서 요즘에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학교 선생님들한테 딱 깍듯하고 막 해야지. 녹음 다 됐어 됐어. 다 뒤져버려라.